BTS 지민이랑 삼 년 넘게 셀프 열애설에 시달려온 송다은이 갑자기 흑화해서 지민과의 집데이트 영상을 공개해버렸는데, 송다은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사실 방탄팬들이 몇 년 동안 집요하게 괴롭혀서 그런 거라고. 더 충격적인 건 그 괴롭힘의 시작이 강아지 사진 한 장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임. 어느 날 송다은이 인스타에 강아지 사진을 올렸는데 그 사진을 확대해보니 벽지랑 집 구조가 지민 집이랑 똑같다는 걸 누군가 발견해버림. 그 뒤로 흥신소도 울고 갈 집요함으로 송다은이 올린 사진과 영상들을 싹 다 뒤져서 지민 사진이랑 대조하며 겹치는 아이템들을 줄줄이 발견해냈다고. 그렇게 반찬 그릇도 똑같고 욕실 구조도 똑같고 커플템들도 발견되며 열애 증거들이 하나둘씩 쌓이자 괴롭힘이 본격화되었고, 심지어 송다은이 인스타에 커플 에어팟 사진을 올리자 둘이 사귈 리 없다, 송다은 혼자 지민이랑 유사연애하는 거다, 지민집 인테리어 똑같이 따라 베껴서 같이 사는 척하는 망상병 환자이다 하며 송다은을 정병 취급했다고. 그렇게 방탄팬들의 괴롭힘이 삼 년 넘게 이어졌고 결국 참다 못한 송다은이 흑화한 것. 근데 이 사태가 벌어질 때까지 지민은 그저 방관을 하고 있다 보니 차라리 사귀는 거 인정했으면 송다은이 덜 괴로웠을 텐데, 송다은이 괴롭힘을 당하는 걸 그냥 보고 있는 건 남자답지 못한 행동이다, 하남자다라는 말들도 나오는 중이라고.